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성진우 무기 그리고 헌터 무기 1티어 등급표 관련돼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성진우는 두 가지 무기를 끼고 있습니다. 요도하고 이제 그림자 낫을 끼고 있는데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 특히나 요도는 <laughs> 정말로 써는 맛이 있어가지고 되게 그 재미를 한층 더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우선은 성진우의 무기 이제 1티어 등급표부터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저도 무기가 다 있는 게 아니라서 도감을 통해서 좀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성진우가 가장 많이 쓰는 무기는 5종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 원령, 이번에 나온 이제 무기로서 요것도 이제 인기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좋고, 아니면 그 옆에 있는 요도매화, 둘 중에 하나를 많이 쓰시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요도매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 써는 맛이, 그리고 이제 광범위한 피해 자체도 되게 좋고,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치명타 피해 올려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폭딜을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되게 좀 잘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무기가 좀 인기가 많고, 그 외에 이제 보조 역할로서 사용하는 무기가 3개 정도가 있습니다. 킬더 울프, 그 다음에 이제 마도서, 그리고 이제 그림자 낫, 이 세 가지가 좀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보조로 쓸만한 거는 이 이제 마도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도서는 이제 행동정지 상태를 만들어 가지고 딜로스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받은 피해가 이제 10% 갖고 이제 추가 피해를 입힐 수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일성하게 되면은 이제 받는 약점 피해량이 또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보조 역할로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 친구를 이제 많이들 사용을 한다. 다만 얘를 이제 메인으로 쓴다기보다는 이제 보조 역할로 좀 쓰는 편이고, 울프 같은 경우에도 되게 좋아요. 이제 스킬 사용 시 코어 공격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데미지 더 이제 우겨 넣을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균열 효과 적용 중 일성하게 되면 브레이크로 상태로 만들어서 이제 파괴 효과를 또 적용시키기 때문에 브레이크 부분에 있어서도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속성 자체에 있어서도 좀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울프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림자 낫을 쓰고 있는데, 그림자 낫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사용 시 현재 체력을 약간 이제 소모해가지고 이제 데미지 주는데 그 데미지 량 자체가 되게 좋아서 달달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는 아니지만 이벤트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얻어서 이제 성장을 또 해줄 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치명타 확률 증가 부분도 있어서 데미지적인 측면에 있어서 좀 달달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메인은 원령 또는 이제 요도 매화를 많이 쓰고, 이제 보조 이제 무기로서 이제 울프, 그 다음에 마도서, 그리고 그림자 낫을 쓴다. 그래서 요 5가지 장비가 현 시점에서는 이제 1티어 이제 장비다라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헌터는 어떻게 맞추냐? 헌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뽑기를 통해서 그냥 얻어야 되니 어느 세월에 얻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은 이제 지금 차인 같은 경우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이벤트를 통해서 얻으면 되고, 뭐 이벤트가 뭐가 있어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주사위 굴림 해가지고 이제 완주하게 되면은 무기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고, 차에는 획득한 다음에 걔를 육성하게 되면 육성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또 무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얻으시면 되는데, 나머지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제 무기를 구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뽑기로 얻어서 사용되는 무기는 사실상 사용하지는 않고요. 물론 이제 뭐 전용 무기라고 치면 상관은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보라색 탄 같은 경우는 쓰진 않고, 어떻게 얻냐, 바로 제작을 통해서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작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 무기 쪽에 지금 이건 이벤트죠. 그래서 요 이벤트 때문에 요거 모으게 되면은 이제 만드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전용 무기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엠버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엠버 무기 얻으면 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는 지금 이제 얻어야 되는 게 이제 어디 갔냐, 요 얻어야겠죠? <laughs> 당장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얻으려고 하면은 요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헌터 전용 무기 설계도, 그 다음에 이제 냉기 마력 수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획득 경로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획득 경로에서 얻으면 되고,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얻는 게 이제 무기 재료 교환이에요. 요거 이제 뭐 영상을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게에서 이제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수급을 해가지고 요거 있잖아요. 마력 수정 선택 상자 이렇게 해서 얻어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작한 다음에 이제 껴주면 되는 거고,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주력으로 키울 이제 뭐 헌터다 그러면 그 헌터의 무기는 조금 더 성장을 해주면 되겠죠. 아무튼 간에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나혼렙 어라이즈 헌터 이제 더 시작해서 성진우의 무기 1티어 등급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